좀 더 왼쪽 가서요.
안녕하세요. 모모니TV의 모모니입니다. 오늘 약속대로 모두의 마블이라는 게임을 할 건데요. 한번 해볼게요. 저는 에스플 3주년 다크 뮤즈고요.
3주년 남긴 했는데 아직 3주년 남아있는데.
그리고 그 카드의 강화는 21입니다. 제 옆에 지금 아부까 씨가 있고,
저는 이 고민을 참 오랜만에 하는데
네, 15분 초과는 하지 않겠습니다. 왜냐면 15분 초과를 하면 유튜브에 못 올리기 때문입니다.
저거 수비를 못하네요.
입장하고, 저는 S플이기 때문에 초급에 못 들어가고 고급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저는 이거 잘못해가지고.
좀비맵 팀전으로 들어갈게요.
아, 저걸 어떻게 칩니까?
지금 야구 게임을 하고 있고요. 아부까 씨는.
어서와.
저걸 어떻게 치지? 진짜.
네, 이거는 좀비 맵인데요.
아무래도 이 게임은 진 것 같아서.
네, 이렇게 준비하는데요. 제가 이건 레벨이고요. 됐어요. 이거는 클로버입니다. 이건 동전이고요. 준비했잖아요.
근데 왠지 이길 수도 있을 것 같아.
아, 나갈게요. 너무 없어가지고 인형 뽑기로 갈게요.
왠지 쟤네끼리 못 던지는 것 같아.
이게 최신이어가지고.
와, 다 6, 4 아니면 4네.
네, 다시 시작을 했습니다.
정말 어떻게 저 안 해, 안 해.
네.
이번 거는 망했어.
오, 다 들어왔네요. 제가 레드팀이고 라일락, 어디가 파란팀입니다.
모모니 씨,
네.
저희 좀비고 합시다.
아, 좀비가 어제 촬영했어요. 녹화했어요. 오, 게임 시작.
스타트!
하우스 집 있는 게 반장이고요. 이게 다 캐릭터입니다.
주사위 던질 순서를 정합니다.
모모니 씨, 저희 마크 할래요?
네 번째 차례네요.
네, 제가 네 번째 차례고요. 이게 크레인 조정 지역입니다. 캐릭터 라일락은 지금 다크 글라시엘이고요.
참 어렵네요.
안경은
더블 12.
11호, 어디는 에스플 에드워드. 저는 알려주셨죠?
더블.
네, 꼴등이네요.
순서가 꼴등이라는 거죠? 오, 잠시만. 네.
랜드마크 건설.
꼴등 맞네.
꼴등 맞네요.
10.
이게 아니, 순서가 마지막이라는 거죠.
순위 꼴등이란 거잖아요. 다 알고 있어요.
더블 10.
오, 걸렸어요.
6.
6입니다.
My turn.
제가 처음에 더블 나오는 걸로 가지고 더블 10이네.
더블 12.
네, 이제 여러분이 궁금하던
뽑고 싶은 상품을 선택하세요.
이 트레인입니다.
3건물을 건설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일로 갈 건데요. 처음은 방해를 못
My turn. 더블 10.
더블이네요. 3연속 더블이 나오면 3연속 더블이 나오면
My turn. 랜드마크 건설.
일로 갑니다.
11.
이 장난감 병원으로 갑니다. 컬러 독점이네요.
Yes.
인수했네요.
지역을 인수당했어요.
아, 인수하면요, 진짜 안 좋은 거예요.
랜드마크 건설. 7. 10.
지금 이게 나왔다는 거예요.
My turn. 8.
제 걸 훔쳤네요. 알겠습니다. 컬러 독점입니다. 자석 추가되네요.
여기 뭐지? 제가 알기로는 이 파란색 파란색하고 빨간색 다음에 관광지 독점으로 끝나던데.
8. 대박!
맞습니까?
지역을 인수당했어요.
아마도요. 또 인수했네요.
랜드마크 건설.
빠르게 관광지 있어야 해요, 관광지.
11.
관광지가 버스 블록을 다 해야
뽑고 싶은 상품을 선택하세요.
과연 어떤 랜드마크를 건설해야죠.
되는데요. 이쪽 여기 참 예쁜데요. 이쪽이 더 좋은데 일부러 여기를 건설했나봐요.
6. My turn. 8.
아, 오, 제가 이쪽으로 갈 건데요. 이쪽이 제일 비싸가지고.
비싸다고 좋은 건 아니죠. 파산했네요.
파산!
7.
2대1.
5.
일로 가야죠. 이제 라일락 씨는 파산이 됐다는 거고
이 사람
6.
어디랑 안녕이랑 저만 남았습니다.
포춘 카드.
파란 팀은 어디밖에 안 남았습니다. 파란 팀은 한 명이니까 불공평하겠죠?
불공평한 게 아니라 죽인 거죠.
오, 컬러 독점입니다.
10. 10.
네.
과연 어떤 카드가 나올지.
네. 오, 크레인 조정인데요.
원하는 지역을 선택하세요.
일로 갈게요.
뽑고 싶은 상품을 선택하세요.
이 마블. 아, 잠깐만.
폭탄을 설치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괜찮아요. 오.
왜?
요? 실패했어요.
4.
했는데요. 안 됐잖아요. 인수하세요. 인수. 컬러 아니, 라인 독점.
지역이 인수되었어요. 랜드마크 건설.
캐슬 블록.
여기 하면 이제 끝나죠.
10,
캐슬 블록만 하면 라인 독점이 됩니다.
8.
아, 또 인형 뽑기.
오.
뽑고 싶은 상품을 선택하세요.
크레인인데요. 이건 진짜 대나올 겁니다.
폭탄을 설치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네, 스타트는 별로 걸리지 않는 것 같은데요. 성공입니다.
네, 성공입니다. 이제 저는 부자가 될 수 있는 기회입니다.
이 스타트 쪽에는 사람이 별로 없는 걸로 알고.
7,
네, 제 거에 걸렸네요. 오, 이제 지나갈 겁니다. 저한테 마블이 있는데요.
4,
아, 안 지나간다.
네, 딱 좋습니다.
컬러 독점 할 수 있지?
9,
아, 괜찮아요.
하나만 더 갔으면 컬러 독점으로 경기가 끝났었는데.
아니, 라인 독점이죠.
라인 독점.
더블, 2,
더블.
오!
이제 걸려요. 이제 걸려요.
저 컬러, 아니, 추천해주라고.
더블, 12.
오, 걸렸어요. 걸렸어요. 걸렸어요.
추천해주라고, 저 사람한테.
뭘요?
카드를 보관합니다.
추천해주라고, 여기 가라고.
9.
추천.
포춘 카드.
하고, 추천을 계속해.
추천할 수 있어요?
30초. 아자!
네, 황했어요.
빨리, 빨리, 빨리.
7.
저 이제 저기, 아, 또 인형 뽑기.
오, 대박 사핀이네요. 다섯 가지 다섯. 빠른데요? 방해 못합니다.
왜죠?
보세요. 방해 가능 횟수 못하잖아요.
실패 안 합니다. 빨리 추천해 주십시오.
네. 오, 왔습니다.
Yes.
아, 천사 카드가 있었네요. 정말 아깝습니다. 오!
야, 이겼습니다.
이겼어요. 이겼어요. 라인 독점. 라인 독점! 저희 팀 이겼습니다. 네.
반가워.
오늘은 여기에서 끝내겠는데요. 제가 16레벨이 됐는데요. 여러분도 환호를 주셔야 제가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이거 받고 다 보상을 받을게요. 네, 여러분 즐거우셨나요? 네, 그러면 이제 이상으로 끝내겠습니다. 구독 바랍니다.
다음에
다음은 아부카시와 바둑씨와 마크를 즐길 건데요.
아부카 바둑신업.
그러면 많은 구독 바랍니다. 구독 팍팍 주세요. 이상 모모니TV였습니다. 빠이빠이.